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오늘은 사회복지과 2학년 선배들의 취업특강 및 모의면접이 있는 날입니다.
와!
라고 내가 나를 알아줘야 되는데 자꾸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지? 우리 엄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내 친구들은 나를 어떻게 봤지? 뭘 했을 때 이 사람이 나를 좋아했지? 이렇게 하고 아니, 예시를 들어. <laughs> 똑같아요. 제가 이렇게 손짓을 딱 하는 순간 그분 얼굴이 빨개지거나 혹은 저를 보면서 저요? 라고 물어요. 아니, 본인이요. 왜요? 자기소개 뭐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뭐부터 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되게 터덜터덜거리면서 어깨에 힘 빠진다거나 머리를 긁적거린다거나 준비되지 않았다라는 신호를 저한테 보내죠.
지금은 사회복지과 선배님들의 모의 면접을 위해 실습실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앉으시죠. 네. 우리 기관에 이렇게 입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멀리서 이렇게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마음 가지시고 면접위원님들의 질문에 소신껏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쪽 학생부터 말씀드릴게요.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셨겠지만 개인적으로 사회복지가 무엇인지에 대한 본인들의 생각을 좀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면접을 앞두고 계신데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떨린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긴장도 되지만은 저는 면접 때 제가 준비했던 것들 모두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어떠셨어요?
오늘 면접 굉장히 떨렸었어요. 그래서 이모분께서 하나 챙겨주신 우황청심환을 마셨는데요. 하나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교수님과 또 강사님께서 바로바로 피드백도 해주시고 또 써갔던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대한 피드백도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후배들에게 한마디만 한다면?
남은 시간 화이팅하고 그리고 학과에서 진행하는 행사는 되도록이면 참석하셨으면 좋겠어요. 학과에 있어서 또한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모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 모의 면접을 꼭 참여하라고 말하고 싶기도 하고 대학 생활을 에서 학과 생활을 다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학과에서 하라는 거 그런 게 다 나쁜 게 하나도 없거든요. 뭐 컴퓨터 활용 자격증을 따라 근데 그런 게 학과 개설해놨다 하면 다 하는 게 좋고 뭐 이렇게 모의 면접 했다 아니면 뭐 학과 특강을 준비했다 하면은 다 참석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 다 참석해본 경험으로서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 장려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오신 우리 박혜은 대표님께서 최우수상은 발표하시죠.
20만 원 상당의 상품.
이야. 한턱 쓰겠다.
그래서 혼자만 맛있는 거 드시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와.
최우수상은 홍예지.
축하합니다. 사진 찍으세요. 예. 네, 앞에 보시고 같이 이렇게, 예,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이야. 최강 사복!